시청자 여러분 안녕하세요. Today is Monday, September eleventh, and this is WIN T V News Today. 첫 번째 소식입니다. Americans are looking back on the horror and legacy of nine eleven today, gathering at memorials, firehouses, city halls, and elsewhere to observe the twenty-second anniversary of the deadliest terror attack in U S history. Communities in Chicagoland have also gathered in remembrance.
이천일 년 구월 십일일 알카에다 테러리스트들이 네 개의 비행기를 납치하고 두 대를 뉴욕의 월드 트레이드 센터로, 하나를 펜타곤으로, 네 번째는 펜실베니아의 들판으로 보내 삼천여 명이 목숨을 잃었습니다. 미국인들은 구일일 공격의 이십이 주년을 맞아 추모 행사를 위해 소방서, 시청 등에서 모임을 갖고 구일일을 회고하고 있습니다. 시카고 지역에서도 많은 행사들이 열렸습니다. 오로라 소방서와 경찰서는 오전 일곱 시 삼십 분 중앙소방서에서 연례 구일일 memorial 행사를 개최했습니다. 시카고시장 브랜든 존슨은 시카고 소방서 구일일 기념식 행사에 참석했습니다. 이 행사는 이십이 년 전 첫 번째 공격이 발생하기 몇 분 전인 오전 일곱 시 삼십오 분에 시작됐습니다. 네이퍼빌의 연례 구일일 기념 행사는 네이퍼빌 커뮤니티 센터 뒤에 위치한 커맨더 댄 샤노어 메모리얼에서 오후 여섯 시에 개최됐습니다. 노스필드 소방 및 구조시설에서 지역 추모식이 개최됐습니다. 연설이 진행된 후 뉴욕의 남쪽 타워가 무너진 시간을 기리며 소방서 종소리가 울렸습니다. 주최 측은 종소리는 다른 사람들을 구하기 위해 목숨을 바친 용감한 선남선녀들에 대한 존경과 예의의 표시다라고 말했습니다. 이 모든 행사는 테러 공격의 희생자들과 다른 사람들을 구하기 위해 목숨을 바친 소방관과 구조대에게 존경을 표시하기 위한 것입니다. 윈티비 뉴스투데이입니다.
According to the L A Times, the federal government plans to terminate its daycare program, which provided support to child care service providers at the end of this month following the COVID nineteen pandemic. The termination of this support is expected to inevitably result in an increase in child care center fees.
연방정부가 유아보육 지원 프로그램 종료를 이달 말 앞두고 있어 직장을 다니는 여성들을 중심으로 우려가 커지고 있습니다. 십 일 엘에이 타임즈에 따르면 연방정부는 코로나십구 팬데믹 이후 보육 서비스 업체에 지원하던 데이케어 프로그램을 이달 말 종료할 예정입니다. 해당 보육 시스템은 신종 코로나 바이러스 감염증 경제 위기를 해소하기 위한 미국 구제계획법 American Rescue Plan의 일환으로 여성들의 직장 활동을 장려하기 위해 만들어졌는데 팬데믹 문제가 완화된 만큼 자금 지원도 끝나게 되는 것입니다.
데이케어 프로그램은 주로 아이들을 맡아서 보호하는 보육센터를 연방정부가 보조하는 식으로 이루어져 왔습니다. 보육지원 종료는 필연적으로 양육센터 이용 비용을 올릴 것으로 예상됩니다. 보육업체 정보 센트리 파운데이션에 따르면 연방정부는 팬데믹 이후 데이케어 프로그램으로 약 이백사십억 달러를 사용했는데 해당 금액만큼 학부모들에게 전가될 수 있는 것입니다. 이와 같은 예산 삭감에 영향을 받는 보육지원 프로그램 영유아의 숫자만 해도 무려 삼백이십만 명일 것으로 추정되는 상황입니다. 결과적으로 다수의 여성들이 보육비를 아끼기 위해 직장을 그만둘 것이라는 우려도 큽니다. 보육센터를 이용하는 자녀가 여러 명이라면 서비스 비용이 비싼 미국에서 차라리 일을 그만두고 직접 양육하는 것이 돈이 덜 들기 때문입니다.
A recent ruling stated that even if a person with dual citizenship by birth has resided in South Korea for an extended period, they can declare their renunciation of citizenship under special circumstances.
선천적 복수국적자가 한국에 장기간 거주했더라도 특수한 경우라면 국적이탈 신고가 가능하다는 판결이 나왔습니다. 한국 국적법상 국적이탈 신고 요건인 외국에 주소가 있는 경우에 해당할 수 있다는 판단이었습니다. A씨는 한국 국적 아버지와 미국 국적 어머니 사이에 미국에서 태어난 복수국적자입니다. 부친은 주한미군으로 발령받은 지 얼마 안 돼 한국 국적을 포기했고 함께 한국에 들어와 살던 그는 고등학생이던 이천십팔 년 팔월 국적 이탈 신고를 했습니다. 당시 아버지 근무지를 따라 미국으로 가던 A씨는 한국에서 총 팔 년간 살면서 미군 기지 내 초등학교와 중학교를 다녔습니다. 법무부는 국적 이탈 신고 당시 국내에 생활 근거를 두고 거주했다는 이유로 반려 처분했습니다. 이에 A씨는 반려를 취소해달라며 소송을 냈지만 일 심에서 패소했습니다. 그러나 이번 이 심 재판부는 이 씨의 사정들을 고려하면 A씨는 미국 생활의 장기적, 지속적 근거를 미국 주소지에 두고 있다고 볼 수 있으므로 국적 이탈 조항에 따른 외국에 주소가 있는 경우에 해당한다고 판시했습니다.
Reports suggest that factors such as the slowdown of rent increases and the Federal Reserve's high interest rate policy may help curb inflation. Other reports state that factors such as oil prices, used car prices, and medical expenses could mean the opposite for the upcoming term.
사우디아라비아와 러시아의 석유 감산 등으로 유가가 예측하기 어려운 변수로 떠오르고 있습니다. 소비자 물가가 삼 퍼센트에 머물면서 작년 유월 구 점 일 퍼센트 정점에서 꾸준한 하락세를 보이며 연준이 제시한 목표치 이 퍼센트를 향해 순항하는 분위기입니다.
뉴욕타임스는 주택 임대료 인상 둔화, 중국의 디플레이션, 즉 경기 침체 속 물가 하락, 그리고 연준의 고금리 정책 등이 당분간 물가 상승 억제에 도움이 될 것으로 내다보았습니다. 하지만 이런 인플레이션 둔화 전망에 복병이 될 수 있는 요소에는 유가, 중고차 가격, 그리고 의료비 등이 있는 것으로 분석됐습니다. 미국 자동차협회 트리플 에이는 정유공장 폐쇄와 세계적인 석유 생산량 감축 등으로 유가가 뛰면서 시카고 지역 소매가는 갤런당 사 달러 선으로 올랐습니다. 가스비의 상승은 가계 소비에 매우 중요하고 이 가격이 오르면 인플레이션 전망치도 증가하는 경향이 있기에 간과할 수 없는 지표라고 전문가들은 지적합니다. 또 유가는 항공료, 여행 등 다른 연관 분야에 대한 파급 효과도 큽니다. 중고차 가격도 최근 다시 상승하는 것으로 나타나는데 여기에는 전미 자동차 노조의 파업 가능성이 자동차 재고와 가격 상승에 영향을 주는 것으로 지적됐습니다. 얼마 전 자동차 노조는 전기차 공장을 짓는 현대차 미주법인에 서한을 보내 단체 협약을 맺자고 접근하기도 했습니다. 아울러 골드만삭스의 이코노미스트들은 병원들이 급증한 인건비와 서비스 비용을 상쇄하기 위해 노력하는 가운데 전반적인 의료비도 오를 것으로 전망했습니다. 경제 전문가들은 인플레이션이 올바른 방향으로 흐르고 있다면서도 몇몇 복병들과 같은 마지막 불씨까지 제거하지 않으면 순식간에 불이 다시 붙을 수 있다고 경고하고 나서고 있습니다. 윈티비 뉴스투데이입니다.
Food delivery company Instacart, which is preparing for a listing on NASDAQ, is expected to have a company valuation of up to nine point three billion dollars, falling significantly short of initial expectations.
나스닥 상장을 앞둔 식품 배송업체 인스타카트의 상장 후 기업 가치가 최대 구십삼억 달러에 이를 전망입니다. 하지만 이는 상장 추진 초기의 기대 수준에 크게 못 미치는 것으로 나타났습니다. 인스타카트는 십일 일 미국 증권거래위원회 에스이씨에 제출한 증권신고서에서 주식 공모 가격 희망 범위를 주당 이십육에서 이십팔 달러로 제시했습니다. 이에 따라 상장 후 기업 가치는 팔십육억에서 구십삼억 달러에 이를 것으로 월스트리트저널은 추산했습니다. 기업 공개로 신규 조달하는 자금은 약 육억 달러에 이를 전망입니다. 인스타카트는 이천이십일 년만 해도 상장 후 기업 가치 추정치가 삼백구십억 달러에 달해 기업 공개 아이피오 대어로 주목받았습니다. 그렇지만 증시 약세 등 이유로 상장 시기가 지연되면서 예상 평가치가 크게 줄었습니다. 이천십이 년에 샌프란시스코 본사를 시작으로 설립되었으며 지난달 공개한 재무자료에 따르면 미국 식료품점의 팔십 퍼센트, 즉 팔만 개 이상의 점포에서 배송 서비스를 제공하며 한 달에 삼백십칠 달러를 지불하는 실제 이용자 수가 칠백칠십만 명인 것으로 알려졌습니다. 윈티비 뉴스투데이입니다.
There's recent rise in concern over regulation proposed by the Biden administration earlier this month, which mandates the hiring of nurses in all long-term care facilities nationwide.
If confirmed, many believe it could cause problems in senior care facilities.
바이든 행정부가 이달 초 제안한 전국 장기 요양시설의 간호사 채용 의무화 규정이 확정될 경우 양로시설들이 혼란을 빚게 될 것이라는 우려의 목소리가 나오고 있습니다. 연방정부는 코비드 나인틴 사망자들이 양로시설에서 특히 많이 나왔고 이런 시설을 필요로 하는 노인층 인구가 빠르게 늘어난다는 점을 감안해 모든 양로시설이 각 수용자에게 하루 세 시간 이상 돌볼 수 있는 수의 정규 간호사 알엔과 간호보조사 씨엔에이를 채용하도록 의무화할 예정입니다. 만약 양로원의 수용 인원이 백 명이라면 정규 간호사는 교대 시간당 두 명 이상, 간호보조사는 열 명 이상을 각각 채용하고 알엔은 한 명이 주 칠 일 하루 스물네 시간 시설 내에서 근무해야 합니다. 씨엔에이 수가 부족한 일부 양로시설들은 연방정부 규정을 이행하지 못할 수도 있다고 목소리를 내고 있습니다. 연장자들의 필요와 위급성을 기준으로 간호사가 채용되고 있지만 아직도 구인은 그리 만만치 않기 때문입니다. 장기 요양시설의 근로자 노조 측은 바이든 행정부의 제안이 장기 요양시설의 간호사 채용을 늘리고 건강관리의 질을 높일 수 있는 획기적인 조치라며 환영하고 나섰습니다. 윈티비 뉴스투데이입니다.
Airbnb hosts are enjoying high profitability during the twenty twenty-three summer season. However, as the number of unregistered, illegal operations without proper permits increases, experts recommend using increased levels of caution before booking your stay.
고온의 여름 휴가철에 에어비앤비 호스트들이 매우 높은 수익성을 올리고 있는 것으로 나타났습니다. 다만 호텔업 등록 없이 불법으로 운영하는 곳이 늘어남에 따라 이용객 입장에서는 더 많은 주의가 필요해졌다는 지적입니다. 렌트 분석업체 얼더룸스에 따르면 올 엘에이 지역에서의 에어비앤비 임대 사업을 하는 호스트들의 일 인당 평균 수익은 약 이만 천육백오십사 달러에 달하는 것으로 분석됐습니다. 지난해 평균 수익 만 칠천육백오십 달러에 비하면 연간 수익이 사천 달러 더 늘어날 것으로 전망되고 있습니다. 팬데믹으로 짓눌렸던 여행 수요가 폭발하면서 올해 숙박업은 호황을 누린 덕분입니다. 팬데믹으로 여행객이 줄자 다수의 호스트들은 에어비앤비 사업을 접어 숙소가 절반 이하로 줄은 탓도 있습니다. 작년 이후 여행에 대한 수요가 살아나자 에어비앤비 호스트들이 늘어나는 추세지만 단기간에 급증하는 양상은 아니라는 게 전문가들의 지적입니다. 윈티비 뉴스투데이입니다.
뉴스를 마칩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Thank you for watching, and we'll see you back here next time on WIN T V News Today.
시카고 한인동포 일간지 한국일보는 전자신문으로도 배포됩니다. 시카고 한국일보 무료신문은 가까운 한인식당이나 마켓에서 볼 수 있습니다.